네, 오늘은 책을 한 권 소개시켜 드릴게요. 서민갑부 고명환의 생각법, 독서법, 장사법이라고 되는, 이 책은 돈 버는 법에 관한 이야기라고, 고명환 씨가 지은 책이고요. 뒤에는 성훈이 씨가 그 어떤 기획사의 대표가 되셨군요. 그 다음에 홍석천 씨, 뭐 연예계 동남아 요리 쪽으로 유명하시죠. 그 다음에 이랑주 대표, 좋아 보이는 것들의 비밀이라는 책의 저자이시고, 예, 위박스 브랜딩한 저기 대표가 되셨네요. 예. 네이버 쇼핑을 통해서 구입을 했고요. 예, 좀 오프라인 구입은 공짜로 할 수가 있는데, 요즘 저희가 안 좋고 그래갖고 그게 안 좋아요. 그래갖고 그걸 지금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고, 그 다음에 또 멘토이신 저기 고물상 대표님께서 도와준다고 하니까 바꿔야 돼요. 의족을 바꿔야 돼요. 의족이 저기 해갖고 자꾸 발 부분이 빠지고요. 좀 수명이 짧네요. 저기 하는 데는 뭐 3년마다 한 번씩 보조금이 주어진다고 그래요. 그래갖고 바꿀 예정이고요. 그래갖고 조금 자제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원룸도 계약 연장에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거기도 못 갔다 오고 있어요. 예, 성향이 그렇고요. 공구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예, 아임사 겁니다. 아임사 거. 버튼을 일단은 누르면은 배터리 체크 등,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작업 확인 등이 들어오죠. 뭐 LED가 3개씩 박힌 타입은 아니고요. 근데 요게 제가 무엇에 모델명 소개시켜 드릴게요. 모델명 AI414M2예요. 414M2예요. 가정용으로 딱 알맞는 크기고요.
딱 이게 4셀 리튬이온 배터리 4셀을 이용한 2A 제품이 최대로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너무 과하지도 않게 딱 가정용으로 딱이에요. 그 다음에 웬만한 뭐 셀프로 하는데도 딱 알맞고요. 예, 제가 또 오랜 현장 경험이 있으니까 딱 알맞습니다. 근데 뭐 오토바이를 만지기에도 좋고요. 자동차 뭐 저기 14mm까지는 뭐 다 토크가 맞는 것 같고, 오토바이도 마찬가지고요. 14mm 뭐 저기 할 때는 17mm까지 볼트너트 다 푸는데 쓰고요. 16mm부터는 좀 검증이 덜 됐습니다. 예, 그거는 좀 참고해 주십시오. 16mm부터는. 14mm까지는 무리가 없습니다. 14mm 볼트너트 다 풀려요. 그리고 저는 요 임팩 드릴형이랑 그 다음에 그냥 해머 드릴형이랑, 예, 해머 드릴 되는데 해머 드릴까지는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. 보통. 예, 제 중고 오토바이 저거 임팩 드릴 가장 많이 쓰죠. 뭐 건축에도 많이 써요. 14mm까지, 14mm가 14mm 뭐 17mm 그런 게 보통 대형 14mm로 돼 있는 게 그 저기예요. 아시바 파이프를 고정할 때 쓰는 클램프 너트가 딱 14mm예요. 그게 딱 맞습니다. 예. 그래서 이걸 구매를 했고요. 사실 기존의 3셀 배터리에 해당하는 제품을 쓰면요, 좀 토크하는 게 그런 게 많이 아쉬워요. 그 다음에 배터리 용량, 기존에는 뭐 리카드나 수소나 뭐 1.5A 들어가면 끝이었는데 이 리튬 이온으로 넘어오면서 2A가 다 기본 장착되어 있어요. 뭐 밀워키는 3셀에 뭐 6A까지 했는데 그건 약간 오버스러운 것 같고요. 예, 요건 딱 알맞더라고요. 한 번에 쓸 수 있는 양이나 뭐 그런 게. 예. 안 그러면 그냥 더 대형으로 넘어가거나. 지금 이게 모터는 브러시리스가 아닐 수도 있어요. 예, 그건 안 나와 있네요. 아, 여기 요 스위치로, 예, 토크라든가 속도를 조절할 수 있나 봐요. 저는 잘 평소에 조절할 일이 없어서 그냥 안 하고 있는데, 예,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이거 몇 년 전에 살 때는 콤보 세트로 해갖고 한 18만원대인가 20만원 좀 안되게 구입했고요. 팁으로는 육각 팁, 여기는 임팩트 드릴에 맞게 6.35mm인가로 되어 있고, 여기 딱딱 정 뭐 5mm, 5mm면 5mm, 4mm면 4.5mm면 4mm, 4.5mm, 그 다음에 4mm 이렇게 딱 돼 있어요. 5mm씩. 그런데 이거는 제가 다른 데 쓰려고 예전에 구입해 놨던 건데, 요즘 RCL 쓰려고 저기를 그 볼트에 대보니까 볼트가 2mm라서 이게 안 맞아요. 최소 사이즈로 해도 이게 2.5mm라서 2.5mm라서 안 맞고요. 다시 사야겠어요. 예. 아.